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후니쌤입니다. 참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네요. 오늘은 제가 집필한 놀러와요 마음상담소라고 하는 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방승호 선생님 혹시 아시나요? 서울시 교육청의 교육연구관으로 계시는 방승호 교장 선생님이신데요. 이분이 대표 저자이십니다. 스크로브락의 실제 주인공이시기도 하고요. 어, 이분을 주축으로 여덟 분의 선생님이 모여서 집필을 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선생님들까지 여러 선생님들의 상담 노하우를 담아서 알려드리고요. 이 내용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여러 선생님들께 많이 힐링이 되는 내용들도 있을 겁니다. 상담하는 내용들도 더 자세하게 알 수도 있고요. 최신 트렌드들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마지막에 와이와이 다이어그램, 또 fishbone 다이어그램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이 가능하니까 여러 선생님들 또 학생들, 학부모님들 읽어보시면 학교 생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뒤에 강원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연구회에서 이 놀러와요 마음상담소에 관한 내용을 홍보 겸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같이 집필하신 김혜란 선생님의 이 책을 추천하는 의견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직의 길을 걷다 보면 때때로 길을 잃은 기분이 듭니다. 그런 순간에 징검다리 같은 가이드가 되어주고 싶습니다. 곁에서 함께 걷는 동료들이 오순도순 썼습니다. 여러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날아라후니쌤입니다. 조만간에 단독 집필 도서로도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간단하게 놀러와요 마음상담소 이 책에 관한 홍보 겸 인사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